저는 쀼티비에서 촬영하게 된 채희입니다. 눈이랑 코 받기로 했어요.
안녕하세요, 채희입니다. 오늘은 수술한 지 일 일차예요. 지금 얼굴 상태는 눈이 잘 부어서 진짜 잘 안 떠지고 어제보다 훨씬 많이 부었어요. 그리고 코는 솜을 막아놔서 솜 때문에 숨쉬기가 힘들고 입으로만 숨 쉬어야 돼서 그게 불편해요. 그래서 빨리 솜을 빼고 싶어요. 일단은 오늘 먹을 거를 좀 가져왔는데 이렇게 볶음밥이거든요. 이게 먹고 싶었는데 입을 크게는 못 벌리고 그래서 다 잘라먹거든요. 천천히 먹어야 할 것 같아요.
오늘은 수술한 지 삼 일차 아침이고 지금 제 얼굴 상태는 이런 느낌이에요. 엄청 빵빵하게 부은 상태고 어제 이 일차여서 솜을 빼러 갔었고 솜 빼고 나니까 좀 숨쉬기나 먹을 때도 좀 맛이 느껴지고 훨씬 편해요. 오늘은 붓기 관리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리려고 오늘 영상을 찍게 됐거든요. 먼저 얼음찜질, 이렇게 얼음찜질 팩에다가 손수건을 둘러서 얼음찜질을 해주고 있어요. 이게 바로 대면 너무 차가워서 수건을 대고 나서 해주고 있고, 오늘까지는 냉찜질이고 내일부터는 온찜질 들어갈 것 같아요. 눈이 아직 완전 잘 떠지지는 않고 조금 코끝에도 감각이 많이 없긴 한데 이 시기에는 다 그런 거라고 하니까 조금 더 지켜보면서 여러분들한테도 경과 계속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오늘은 수술한 지 오 일차 되는 날이고 상태 보면 일단 이 일차랑 비교했을 때 붓기도 많이 많이 빠졌고 멍도 약간 노란색으로 많이 빠졌거든요. 눈도 잘 떠지고 이제 확실히 이 일차랑 비교하면 상태가 되게 좋아졌어요. 그래서 오늘은 가볍게 산책 나가보려고요. 산책을 해줘야 붓기가 잘 빠진다고 해가지고 앞으로는 산책을 하루에 두 번씩 해보려고 해요. 오늘은 수술한 지 정확히 일주일 차 되는 날이에요. 그래서 코 모양을 오늘 병원 가서 부목 떼고 처음으로 제대로 봤는데 아직은 붓기가 살짝 남아있긴 하지만 좀 전체적으로 라인 생긴 게 확실히 보이더라고요. 눈 멍도 아직 조금 남았는데 거의 다 빠졌고 코끝에는 아직 감각이 살짝 조금 둔하긴 한데 시간이 지나면 괜찮아질 것 같고 눈은 확실히 눈매 교정을 하니까 시야가 뭔가 보, 보기가 편해진 느낌? 그런 느낌이 들고 라인은 아직 살짝 붓기 때문에 조금 더 기다려봐야 할 것 같아요. 그래도 하루하루 변화가 많이 느껴지고 있고 특히 오늘 부목 뗀 게 뭔가 큰 단계 하나 넘긴 것 같아서 기분이 되게 좋아요. 수술한 지 이 주차 되는 날이에요. 일단 이제 밥 먹는 거는 불편함이 아예 없고 당연히, 그리고 눈 회복도 전반적으로 많이 된 것 같아요. 그리고 붓기는 삼 개월 정도 지켜보라고 하셨어요. 그래도 많이 빠지지 않았나요? 일 주차에 비해? 음, 겉으로 봤을 때 수술티가 그렇게 심하게 나지도 않는 것 같고 옆모습 봤을 때 확실히 뭔가 콧대가 달라져서 그 부분이 되게 만족스러운 것 같아요. 이제는 평소처럼 밥도 잘 먹을 수 있어서 좋고 일상생활도 다 가능해서 이렇게 화장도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안녕. 안녕하세요. 저는 뷰티비에서 수술한 채희입니다.
그동안 어떻게 지내셨어요, 수술하고?
처음에 부목 떼기 전까지는 집에 많이 있었는데 부목 떼고 나서는 뭐 전혀 불편함 없이 그냥 일상생활하고 방학이라 많이 놀러 다녔어요.
어디 어디 수술했어요?
눈이랑 코 수술했어요. 눈은 원래 저번에도 수술을 한번 했었는데 이번에 재수술로 들어가게 돼서 절개 방식으로 짝눈 교정했고 그리고 지방 이식도 같이 들어갔어요. 코는 코가 조금 넓어서 절골 같이 하고 콧대랑 코끝 교정하고 비순각이랑 비주 교정도 같이 했어요.
수술하게 된 계기를 간단하게 한번 설명해 주세요.
일단 눈은 화장을 하고 나서도 흐리멍텅해 보이고 그리고 첫 번째 수술 이후에 계속 짝눈인 게 너무 심해서 교정을 하려고 수술하게 됐어요. 코는 낮은 콧대가 예전부터 고민이어서 수술하게 된 것 같아요.
어떨 때 제일 스트레스 받았어요?
일단 옆모습을 누가 찍어줄 때 항상 코가 너무 낮으니까 입체적이지 않고 약간 넙대대해 보이고 평면적으로 보이는 게 되게 스트레스였어요.
수술 전에 본인의 모습이랑 수술 후의 모습이 어떻게 달라진 것 같아요?
일단 눈이 전에는 되게 짝눈이 엄청 심했어서 그 부분 때문에 전 되게 스트레스 많이 받았는데 그 부분이 완전 확실하게 교정이 됐고 그리고 눈도 뭔가 전에는 짝눈이기도 했지만 양쪽 다 뭔가 풀린 느낌? 흐리멍텅한 느낌이었으면 지금은 확실하게 잡힌 느낌이고 코는 그때는 약간 콧대랑 코끝이 되게 낮아서 평평한 느낌이었으면 지금은 약간 입체적으로 바뀐 느낌인 것 같아요. 제 주변에서도 약간 코 하고 나니까 확실히 뭔가 투디에서 약간 쓰리디 같이 뭔가 입체적으로 많이 바뀐 것 같다 이런 얘기 많이 들었어요.
수술 후에 수술 전과 어떤 점들이 좀 더 달라진 것 같아요?
아, 확실히 제가 그 옆모습 찍은 걸 봤거든요. 수술 전이랑 지금이랑 봤을 때 옆모습이 엄청 달라졌더라고요. 그래서 옆모습이 사실 제일 많이 바뀌었다는 얘기도 친구한테도 옆모습이 제일 많이 바뀌었다 이런 얘기 들었어요. 코도 약간 확실히 생기니까 훨씬 예뻐졌고 뭔가 턱도 더 들어간 느낌으로 바뀌었어요.
본인이 원했던 이미지는 어떤 이미지였고 수술 후에 실제로 그렇게 바뀌었는지.
제가 원했던 이미지는 여성스러운 이미지였는데 그 전에는 약간 뭔가 동안에 약간 어려 보이는 그런 얼굴이었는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 전보다 지금이 훨씬 여성스러운 느낌으로 바뀐 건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만족스럽.
네, 만족스러워요.
만족도가 점수로 치면은 백 점 만점에
근데 약간 붓기 있으니까 붓기만 빠지면 백 점이에요.
어떨 때 그러면은 아, 수술하기 잘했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주변에서 확실히 칭찬해줄 때가 제일 수술하길 잘했다 이런 생각 들어요. 전에 비해서 확실히 다들 제가 보는 사람들 전부 다 예전보다 훨씬 낫다고 그렇게 말해주셔가지고. 제 인터뷰는 여기까지였고요. 저의 자세한 정보는 뷰 앱에서 채희를 검색해주세요. 제 일 탄 영상은 이쪽, 다른 영상은 이쪽을 눌러주세요. 안녕.